이렇게 한번 교체를 하고 엔진오일 교체 딱 시기에 가서 공기압 한번 봐주고 이거 휠 한번 조여주세요. 이렇게 하면은 거의 돈을 안 받으니까. 시작한 지 이제 딱 한 시간 좀 됐거든요. 한 시간에 두 개 갈았으니까 그럼 두 시간에 네 개를 다 가는 건데 시급 오만 원이에요. 십만 원 절약할 수 있으니까. 그죠? 근데 시급 오만 원 때문에 이, 이렇게 개고생을 해야 되냐? 그냥 한 번쯤은 교체해볼 만해요. 자, 됐습니다. 자, 앞으로 다시. 여기가 지금 비가 오고 그래서 비가 오고 엄청 습하다 보니까 더워요, 솔직히. 자, 딱 맞추신 다음에 밟아서 뚝 한번 소리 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좀 쉽게 풀리죠. 이런 식으로. 여기서 자키 안 띄운 상태에서 볼트 다 풀으시면 안 되고 살짝만 풀어지게. 이게 자꾸 이렇게 바퀴가 굴러가면은 힘드니까, 아까 우리가 뒷바퀴를 교체하면서 사이드 브레이크를 잠깐 풀었었잖아요. 사이드 브레이크를 밟아주고, 얘는 이제 자동 변속기이기 때문에 파킹을 넣는다 해서 브레이크가 잡히는 게 아니고, 변속기에 보면은 이렇게 생긴 톱니가 있어요. 파킹을 누르면은 이 톱니가 파킹 위치에 들어가면 딱 여기서 이제 걸리는 거예요. 뭐 정차하기 전에 막 파킹 놓고 그러는 사람도 있잖아요. 요렇게 드르륵 이렇게 가면서 이제 갈리기 때문에 이제 파킹 브레이크가 안 걸리는 현상. 그러니까 항상 정차하실 때는 정확히 딱 쓴 다음에 파킹을 넣으시라. 한 가지 팁. 앞차고가 더 낮기 때문에 이쪽 부분을 좀 더 많이 풀어주셔야 돼요. 여기 이제 홈, 홈에 딱 맞춰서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그렇지, 됐어. 이런 식으로 살짝만 띄고 이렇게 해가지고, 간혹가다 진짜 바퀴가 쩔어 있는 차들이 있, 있는데 위쪽을 때리거나 아래쪽을 때려버리면은 바퀴가 이제 나와요. 제 차는 얼마 전에 타이어를 교체해가지고 바퀴가 금방금방 빠지니까 껴주시고, 이제 항상 브레이크 패드를 풀으실 때는, 캘리퍼를 풀으실 땐 위쪽보다는 아래쪽을 풀으셔야 돼요. 그래야지 끼기도 쉽고, 괜히 막 뭐 안 풀린다 시계 방향으로 하면서 안 풀린다 그래서 이게 힘줘서 하셨다가 이제 캘리퍼를 다 바꿔야 되는 그런 악순환까지 오실 수도 있으니까 살살 해가지고 잘 달래가면서, 만약에 이렇게 볼트 산이 여기가 뭉그러지거나 아니면 이쪽에 이제 이 각이 없어졌다 그러면 이 볼트를 그 공구상가 같은 데 가시면 있거든요. 이 볼트를 사서 바꿔 껴주는 것도 나쁘지 않으세요.
딱 들어 올려 주시면은 아까 알려드렸죠, 앞에서. 여기 사이에다, 네, 사이에다 일자도 레버를 이렇게 살살살살 껴가지고, 껴가지고 홈인데 이렇게 사-, 톡톡톡톡 쳐도 나와요. 마모가 이제 다 되면은 이쪽 핀이 여기 이렇게 긁혀가지고 이게 브레이크에서 바-, 가끔가다 브레이크 잡았는데 끼끼끼끼끼 그런다. 그럼 내 패드가 다 됐거나 디스크, 브레이크 디스크 상태가 안 좋거나 둘 중에 하나니까 항상 점검을 잘 체크해보면서 이제 차량 운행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죠. 브레이크 패드는 웬만해서는 순정, 순정으로 교체해주세요. 그래야 이제 수명도 오래 가고, 싸제로 끼시려고 하시면은 저는 뭐 이거 뭐 피피엘은 아닌데 하드론, 하드론 추천드려요. 여기 딱 맞춰서 여기다가 일자도를 뭐 이렇게 갖다가 살살살살살살 살살살살 이쪽에서 살살살살살살 피스톤 부분, 브레이크 피스톤 부분 분진가루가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한번 이렇게 청소 싹 이렇게 해주시고, 그리고 홈이 있어요 다. 그죠? 요쪽 홈, 요쪽 홈 딱 해서 일자도 레버로 톡 딱 이렇게 안착이 되게. 이거 하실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. 여기서 아까 알려드렸던 것처럼 얘를 하나 잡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조금씩 들어가요, 애들이. 웬만하면은 진짜 이거 요거 공구상가 가면은 이만 원인가 이만 오천 원인가 그러거든요. 요거 껴서 이제 하시는 게 더 편리하시죠. 딱 아구가 들어맞았다 그러면 그때서부터 이제 사정씩 조여주는 거예요 이제. 웬만하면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제때제때 체크하셔서 빨리빨리 교체해 주시는 게 훨씬 나으세요. 다 조금만 더 써야지, 조금만 더 써야지 이러시다가 이제 저희 디스크 다 파먹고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상황이기 때문에, 보이시죠? 이렇게 깔끔하게 딱 들어간 거. 이쪽에, 그죠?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톡톡 껴주시고, 그리고 또 톡톡 껴주시고. 닫으실 때 항상 손 조심하셔야 돼요. 여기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데 여기서 진짜 손 조심해야 돼요. 딱 맞춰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조이고 툭툭툭 쳐서 확인 한번 해주시고, 자, 앞에 거 교체 끝. 한 가지 또 팁을 드리자면, 이렇게 빼셨을 때 내가 이제 쇼바가 이제 터졌는지 안 터졌는지 이제 그런 거 확인할 수 있고, 보이시면 이게 할대링크예요. stabilizer랑 얘 쇼바랑 잡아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나가서 이제 뭐 방지턱 넘거나 뭐 할 때 이제 타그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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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소리 나면은 이걸 교체해 주시면 돼요. 이게 뭐 타이어까지 뜯었는데 뭐 나중에는 이제 할대링크 바꾸는 법이랑 이런 거 다 영상으로 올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할대링크 솔직히 얼마 안 하거든요.
자, 일단 첫 단추가 중요하니까 처음 볼트를 딱 맞춰서 이쁘게 잘 껴주시고, 요거 너트는 잘, 휠너트는 잘 맞춰서 끼셔야 돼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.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카센터나 아니면은 타이어집에서 뭐 이상하게 껴놓고 이제 이쪽에 산이 이제 다 뭉그러져 가지고 이제 아무 말도 안 하고 이제 있을, 그럴 때가 있어요. 손으로 먼저 이렇게 한번 조여놓고 그걸 안 하고 이제 앞에만 이제 깔짝깔짝 맞추고서 임팩으로 쏘게 된다고 하면은 나사산 다 작살나니까 그거는 꼭 그쪽에서 이제 보상을 받으셔야 돼요. 아니, 작업하실 때 웬만해서는 좀 옆에서 이제 지켜보고 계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. 나중에 와서 아, 이거 고객님이 뭐 휠 풀렀던 거 아니냐 어쩌냐 이런, 이런 식으로 말하는 데가 있, 있기 때문에 정비소라든지 한 눈, 눈여겨서 이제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죠. 음, 항상 타이어를 이렇게 끼기 전에 쳐서 잘 맞았나 확인해보고, 볼트를 어느 정도 조였으니까 자키를 내리고, 이거는 내가 지금 자가정비 그런 거에 대해서 난이도 중에 한 별 네 개 정도 되는 것 같아. 내가 봐서 지금 해보니까 이 공구가 있으면은 솔직히 별 한 이 점 오 개? 공구가 없으니까는 좀 있으면 정비하시고 문 닫아야 된다 그러니까. 자키 빨리 할게요. 좀, 좀 있으면 닫아요. 여기 큰일 났어. 보시면은 이거를 다 털어주셔야 돼요. 일일이. 아, 브레이크 작살 났나 진짜 이거. 이러고 타고 다녔으니. 안쪽도 저렇게 막 이게 막 쇳가루가 열받아서 돌아다니면 이쪽에 이제 산화가 되고 부식이 돼요. 자동차 정비 조교 출신이어서 좀 약간 좀 느리게, 느리게 생겼어도 나름 좀 손을 좀 빨라요. 보여드리려고 천천히 한 거고. 자, 이렇게 놓고 캘리퍼 실린더가 들어갈 때 약간 좀 버거워요 지금. 자, 너무 세게 조이지 말고.
브레이크를 교체하게 되면은 이제 아무래도 브레이크 통에 다시 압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이제 브레이크를 꾹꾹 밟아서 압을 채워줘야 돼요. 이거 꼭 하고 출발하셔야 돼요. 여기 보시면은 저 다 올라왔죠. 처음이랑 많이 다르게 처음에는 저기 미니멈까지 이제 갔었는데 보시면은 이제 거의 max까지 올라와 있죠. 브레이크액은 굳이 안 채우셔도 되고, 브레이크액을 채우시면은 그건 다시 맞춰서 또 넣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. 유익한 정보 되셨나요? 이제 앞으로 가정에 행복만이 가득하시길 먼 곳에서 이제 기도드리겠습니다. 저 오늘 땀 너무 많이 흘려서 빨리 지금 퇴근해 보려고요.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이상 정직한놈들 이인현 팀장이었습니다.